음. 자, 칠 절이야 이제.
음.
자, 사 절, 사 절 오 절에 하늘적 연합체에서 육 절에 타락한 자들로 들어가면 안 돼.
네.
그럼 회개 자, 자체가 없어.
음.
회개 자체가 없어요. 왜? 다시 또 반복제사로 가니까. 세계 개, 개독교회들로 또 들어가니까 할 수가 없다고. 그건.
네.
그래서 칠 절로 들어가야 돼요.
네.
칠 절에 뭐가 나와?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개 해봐봐.
개.
여러, 왜 그런 거 아니? 여러분들이라는 땅이 그 파우사 해봐.
음.
파우사.
파우사.
해 파우사인데 그걸 흡수해야 돼.
음.
음, 그의 위에, 그의 위에서 그 그의 어, 그녀의 위에서 흡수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땅이 그걸 흡수해야 되는데 뭐를 뭐가 오는 걸 흡수해야 되냐면은 많은 것들이 와요.
음. 음. 음.
많은 것들이 오는데 휘에토 해봐봐.
휘에토.
휘에토스 해봐.
휘토스.
그 비를 흡수해.
음.
그 비가 오는 거를 갖다가 그 땅이 어, 피우사이 흡수하고 마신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 땅이 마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시는 거예요.
음.
어, 마시는 거야. 마셔야 돼, 안 마셔야 돼?
음.
이 땅도 하늘에 붙은 땅이야.
음.
하늘적 연합체니까. 하늘적 연합체라서 그거를 그 휘에토라, 휘에토스라는 그 비를 음, 흡수한다 그런 말이야. 흡수한다 그런 말이야. 어, 여기서의 땅을 그럼 뭘로 봐야 되느냐? 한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현재 오고 있는 능력을 맛을 보고 어, 그런 자들을 얘기해.
음. 음. 음.
그런 자들은 사 절 오 절의 그런 땅은 그, 그 휘에토스라는 그 비를 흡수하게 된다 그런 말이야.
음. 음.
휘에토스라는 그 비를 흡수하게 돼서 뭐를 내어내요? 쓰기에 어, 바꿔는 자들이 그렇게 나오네.
음.
음, 바꿔는 자들이 틱토라는 것은 성령 개념. 여기서 테크나가 나온 거야.
음.
성령이라는 씨 맺는 채소, 씨 맺는 씨 가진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열매를 낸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씨가 있어야 돼.
음.
음, 그래서 진짜 좋으니 진짜 좋은 어, 슈데토스 이렇게 나오잖아.
음. 음.
진짜 알맞은 그 씨를 가지니 그 채소를 내, 씨 가진 열매 맺는 어, 채소와 나무를 내면 하나님한테 뭐를 받아?
음. 음.
율로기아 해봐봐.
율로기아.
좋은 말씀으로 받고 그런 말이야.
음.
복을 받는 데는 말이 아니라 말씀, 좋은 말씀, 원뜻 말씀으로 함께 받는다 그런 말이야.
음.
뭐가?
음.
게오르게오 해봐봐. 농부들이, 소작농들이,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받, 그 열매로 나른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응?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엔 말씀을 받는 거네.
음.
음.
말씀을 받는 거잖아요.
음,
여기서 그 자주 내리는 비 그랬을 때에 어, 그 비가 뭐라고 돼 있어, 내야?
음,
자주 내린다라고 얘기했을 때 자주 온다 그런 말이야.
음,
이거 그 πολλάκις 해봐봐.
몰라겠어.
πολλάκις라는 단어야.
음,
πολλάκις라는 말은 폴리스에서 유행했으니까 πολλοῖς는 뭐야?
음,
많다 그런 말이야.
음,
수가 많은 그걸 갖다가 그러니까 자주 내리는 비가 아니라 많이 많은 양의 비야.
음, 음, 음,
맞아 맞아. 많은 양의 비 또는 큰 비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지금은.
음,
뭐가 πολλάκις 해봐봐.
폴라키스.
어, 그, 자, 그렇게 내리는 비가 있는 거야 지금이.
음, 음,
근데 거기 보게, 보니까 πολλάκις라는 그 비가 지금 내리, 많은 양이 내리는 거야.
음, 음,
많은 양이, 양이 내리는 거라고요.
음,
어, 가만 있어봐. 아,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음, 계속해서 현재 내리고 있는 거를 얘기하기도 해요.
음,
음. 근데 그 πιοῦσα 흡, 그 마신다라는 표현은 이미 마셨고 그런 말이야.
음,
이미 마셨다라는 과거 능동태를 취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씨 맺는 채소를 그 생산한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생산을 하는 건데,
음,
어, 비가 두 해가, 두 가지가 있어. 여기서 휘에토스라는 비로 나오지.
음,
휘에토스라는 비가 나오고 또 다른 비가 있는데 그거는 어, 그 βρέχω 해봐봐.
음, 브레코.
βρέχω라는 그 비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거를 어, 야고보서 한번 가봐봐. 야고보서.
음,
야고보서 몇 장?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가봐봐.
음,
여기를 조금 가봐야 돼.
음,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그래 안 그래?
음, 음,
비가 오지 않도록 그럴 때 μὴ βρέχωσαι라이 βρέξαι라이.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를 얘기해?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하였다. 그 비는 βρέχω요.
음,
근데 어, 어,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뭐가 오지 않았다.
음, 이거,
비가 오지를 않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했더니 십팔 절 보자고.
음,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줬어.
음,
그래, 그럴 때 비는 뭐야? 휘에토스야, 휘에토스.
이에투스.
아, 그러니까 지금 단어가 틀리잖아.
음,
어? 뭐 어떤 비는 오지 말아라.
음,
βρέχω라는 비는, 비는 오지 마라. 그거는 그 비는 오지 않기를 바랬던 거예요.
음,
자, 헬라어 천이십육 번 가봐봐.
음,
그 요런 대비가 있는 거예요.
음,
헬라어 천 몇 번? 이십육 번이 거기 나오잖아.
음, 음,
βρέξαι가 나오잖아. 천이십육 번을 가게 되면은 βρέχω가 나와이.
음.
일단 적시다, 뭐 비를 내리다, 뭐 인격자가 비를 내리다, 뭐 이렇게만 돼 있네.
음.
이렇게만 돼 있으면 이게 이걸 사전이라 그럴 수는 없어. 이따위로 해놓은 거임.
음.
원래는 그 βρε βρε 어, φως 그러면 태아, 아이 이런 말이기도 해.
음.
그러니까 이게 좀 그 분명하게 좀 저거 해야 될 건데.
음.
음. 근데 어 엘리야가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할 때는 βρέχω 비야이. 그 βρέχω 비는 오면은 안 되는 비인가 봐. 그치?
음.
다시 비 오기를 기도했을 때는 휘에토스라는 비를 쓰고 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래서 하늘이 비를 주어서 하늘이 비를 다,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라고 돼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럼 무슨 비를 받아야 돼? 휘에토스라는 그 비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잘 봐. 비가 이거 βρέχω도 비, 비 오다 이고 휘에토스도 뭐요? 비가 오다야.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βρέχω를 사용하는 곳을 그 가보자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이.
음. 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을 가봐야 돼. 사십팔 절은 아버지의 온전처럼 온전하라 그래 안 그래?
음.
마태복음 몇 장? 오 장 사십오 절이.
음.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음. 음.
여기서 뭐야? βρέχει 해봐.
브레케.
βρέχω라는 비야.
음.
βρέχω라는 비는 어디에도 뿌려줘? 불의한 자에게도 또 악인에게도 뿌려주는 비 맞아 안 맞아?
음. 음.
그, 그러니까 엘리야는 βρέχω라는 비는 오지 않기를 어, 기도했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와 안 와? 비가 안 오지.
아. 음.
맞잖아.
음.
그러니까 그 βρέχω라는 비는 안 오는 거예요, 사실이.
음.
음, βρέχω라는 비는 안 오는 거예요. 근데 다시 기도했을 때는 하늘이 비를 줬는데 그 비는 뭐다?
음.
뭐다 아내야? 휘에토스 해봐봐.
휘에토스.
휘에, 어, 휘에토스라는 비란 말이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도 가봐봐. 거기 보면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버리고 바라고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음.
그래 안 그래?
음.
이른 비 늦은 비를 기다린다고 얘기도 해 안 해?
음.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파루시아가 가까우니라. 그래 안 그래?
음.
그러면 휘에토스라는 비는, 비는 무슨 비야 아니야? 산상수훈과 다락방 강화야.
음. 음, 맞아.
그래 안 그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산상수훈과 다락방 강화란 말이야.
음,
그럼 그거, 그거는 다 뭘로 나오게 하는 거냐면 형제들로 나, 말씀 형제들로 나오게 하는 비야.
음, 그려.
그래 안 그래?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궁창 위에 물이 있고 궁창 아래에 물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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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궁창 위에 물을 휘에토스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다고.
음,
그러니까 엘리야가, 엘리야는 브레코라는 아랫물 차원의 브레코가 오기를 바란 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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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윗물 차원의 휘에토스가 오기를 바란 거야. 이걸 헬라어로 봤을 때만 알아 이거.
음,
그 다음에 궁창 아랫물을 브레코로 봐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악인과 선인에게도 다 내리는 거이. 그게 브레코야.
음,
휘에토스는 차원이 다르게 내리는 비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로 가니까 칠 절에, 칠 절에 그 비가 내려 안 내려?
내려,
그 비가 내리는데 휘에토스를 내리고 있다 그런 말이야. 그럼 어디 물이야? 궁창
위, 음,
위에 물이야? 궁창 윗물이 내리는 거요.
음,
궁창 윗물이. 그 그리스도로 내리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하늘적 연합체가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그렇단 말이에요.
음,
휘에토스란 말이야. 그럼 궁창 윗물이라는 얘기야. 그게 쏟아져야 돼.
음, 음,
그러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던 그 말씀 원뜻을 찾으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래야 땅이 계속적으로 오는 비를 흡수한다고 얘기를 해.
음,
흡수한다고 얘기를 해. 사실 흡수라고 돼 있어. 그 피노는 마시다야.
맞아.
마신다 그런 말이야.
음,
마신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입으로 부활 그리스도가 내뱉은 그 말, 그거는 사복음서, 예수로 내뱉어도 사복음서고 부활 그리스도가 내뱉어도 사복음서야.
음, 음, 어,
그 사복음서를 우리가 뭐 해야 돼?
맞아.
마셔야 돼.
음,
마셔야 돼. 마셔야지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예요.
음, 음,
사실 목마를 나를 버려야 마, 어, 원기 회복이 되는 거야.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육 장 일 절, 일 절 이 절에 도의, 그리스도의 말씀의 도의 초보를 다 버렸어. 그래서 하늘적 연합체 개념의 사 절 오 절이 된 상태들이 윗물인, 윗물, 궁창 윗물인 참된 음료를 넘겨받아.
음, 음, 음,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참된 음료라고 하고 자기를 먹으라 그러니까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서 다 도망가 안 도망가?
음, 도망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단 말이야.
음,
그 못 마셔 그거를. 너무 딱딱한 음식이라서 못 마시는 거예요. 다 나가 안 나가?
음,
다 나가버리는 거야. 다 나가버리는 거야.
뭐를 남긴 채도, 채로 나가. 의문을 남긴 채로 나가. 그 의문은 뭐요? 지들이 남긴 사람 생각 죽으라는 거예요.
음, 음,
그거를 남기고 나가니까 결국엔 사람 생각 머리 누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밭을 갈고 있는 자들이 뭐야? 사역자들이 아니, 사역자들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 씨 맺는 채소야.
음, 음, 음,
어? 그거를 내, 내야지 복이다 그런 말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음, 음,
맞아, 맞아. 채소도, 자 봐봐. 아까 비도 무슨 비하고 무슨 비가 있어.
음,
휘에토스라는 비하고 브레코라는 비가 있다 그랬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랫물 차원의 어, 비는 뭐야, 은혜야?
그렇고,
아랫물 차원의 비는 휘에토스가 아니라 브레코야.
음,
이?
음,
하, 궁창 아랫물은 브레코라고, 브레코.
음, 음,
궁창 윗물은 휘에토스야.
회도스, 음,
휘에토스 이듯이 채소도 두 가지야. 채소도.
음,
음. 여기서 채소가 뭐라고 나와, 은혜야? 어, 보타네 해봐봐.
보탄에,
보타네라는 그 의미가 나오는데 이 말은 먹이다 뭐 이런 말이야.
음, 음,
먹이를 먹이다, 양, 목양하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야 이게.
음,
그러니까 목초 풀이기도 해.
음,
목초 풀이기도 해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음,
어, 근데 로마서 십사 장 이 절 가봐봐. 로마서 십사 장 이 절.
음, 음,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 그럴 때 채소가 뭐야, 은혜야?
음,
라카나 맞아, 맞아.
약하네,
라카나를 쓴단 말이야. 지금 라카논이라는 말을 써버리거든.
음, 약하네,
라카논 해봐봐. 라카논, 라카논이라는 채소를 쓰고 있다고.
음,
그런데 라카논이라는 채소는 누가 먹는 거예요? 연약한 자, 자들이 먹는 채소 맞아, 맞아.
음,
그럼 여기에 나오는 어, 보타네라는 그 풀은이 어, 씨를 가진 그거요.
음,
그 채소를 먹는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 그 지금 어, 보타네 해봐봐.
보탄에,
그거는 강한 풀이야. 어떻게 보면 단단한 음식 개념의 그 풀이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어, 그 지금 어, 보타네라는 말은 장성한 자의 식물인 거예요.
음, 맞아.
그래 안 그래? 음. 근데 여기 카라논이라는 로마서에서 썼던 채소는 누가 먹는다? 연약한 자들이 먹는 거예요.
음,
연약한 자들이 먹는 거예요. 보타네는 창세기 일 장 십일 절 가봐봐.
음,
이게 그런 시야.
음, 음,
창세기 어, 일 장 십일 절.
음,
하나님이 이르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가 나와 안 나와?
음,
여기서 씨 심는 채소 또는 씨 맺는 채소야.
음,
씨를, 씨를 심는 채소, 뭐 감자, 고구마 뭐 그런 거 비슷, 그 표현을 해주니 그래.
음,
씨 심는 채소와 씨, 씨 가진 채소에 또는 씨를 맺는 채소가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럼 우리가 여기서 보타네를 뭘로 봐야 돼? 씨 맺는 채소로 봐야 돼. 풀, 그냥 풀로 해석하면 안 돼.
음, 음,
씨 맺는 채소로 보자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뭐 오네야.
음,
카라노는 카라노는 연약한 자들이 먹는 채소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카라노는 연약한 자들이 먹는 채소야.
음,
그러니까 예수로 먹어버리면 연약한 거요.
음, 음,
그리스도로 먹어야지. 그럼 바꿔하는 자들이 씨 맺는 채소를 자기가 심었는데 자기가 씨를 가졌으니까 그 채소를 먹고 자라서 또 씨를 맺는 채소를 내야 돼.
음, 음, 맞아,
씨, 그리스도가 있는 채소에 그리스도를 말해줄 수 있는 육십육 권이어야 된다 그런 말이야.
맞아, 음,
그리, 육십육 권 안에 씨는 그리스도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줄 수 있게 설명을 저들한테 해줘야 돼.
맞아, 음,
그러면 땅이 계속 오고 있는 비, 끊임없이 오고 있는 비를 마시는 거는, 마시는 거는 누구 차원이야?
음, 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네케바 차원인 거요.
음, 음,
네케바 신부, 새 예루살렘 어머니, 새 예루살렘 신부 차원이라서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왜? 그리스도가 누구이기 때문에? 신랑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오는 말씀을 계속 먹고 있는 신부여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맞아,
그래야 또 열매를 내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합당한 채소를 그래서 내는 거야.
맞아,
진리의 채소이 오른쪽에 그 채소를 낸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네케바 신부가 회전을 해서 어?
음,
자카르들로 나가서 또 저들을 신부 삼아서 또 사역을 해 안 해?
음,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지금 그 네케바와 자카르의 이 사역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육 장 칠 절이 육 장 칠 절이 그렇단 말이야.
음, 음, 음,
우리가 이렇게 내고 있어야 돼. 지금 내고 있어야 당연한 건데, 음, 당연한 건데.
음, 음,
근데 겸이가 입이잖아.
음,
여러분들의 입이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입이 겸이야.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은 그 말을 해봤자 사람 생각을 섞어서 하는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
맞아,
음. 근데 겸이는 말씀, 그리스도 입이라서 그 말을 하잖아.
음, 맞아,
근데 여러분들 그리스도라고 불러준 것도 맞잖아. 그럼 마음이 같아야지.
맞아, 맞아,
마음이 다르면 벌써 꽝인 거예요, 그게.
음,
그래서 어, 사 장 오 절, 사 절 오 절의 상태에서 저, 뭐야, 육 절로 가지 말고, 이, 타락한 자 네필림들로 가지 말고 어디로 가라? 칠 절로 가라 그런 말이야.
음, 칠 절.
합당한 씨 맺는 채소이 뭐 보타네를 내느니 어, 보타네 씨 심는 채소를 내는 그쪽으로 가라 그런 말이야.
음, 음,
세계 개독교는 씨가 없는 채소를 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스도 없고 사람 생각만 있어. 그러니까 지들이 종교적인 걸로 헬레니까 뭐를 들어 들어다가 해.
음,
인격, 윤리, 도덕, 소학을 합쳐서 해버린다고, 섞어서.
음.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지들이 살았으니까.
음,
십자가에서 죽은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윤리, 도덕, 소학, 인격을 에? 섞어서 그 지랄한단 말이야.
음,
그러니 자칼, 네케바가 그리스도의 신부인 네케바가 돼서 회전해서 에?
음,
어떻게 그리스도 자칼 사역을 하겠어.
음,
다 도적놈들만, 도적놈, 노, 도, 놈이지. 자칼을 회전하니까.
음.
쟤네들이 낼 거는 이거요. 팔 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가시와 엉겅퀴가 어디에 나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가시와 엉겅퀴를, 엉겅퀴를 내면은 옛뱀의 말에 속아서 옛뱀으로 돌아간 상태야.
어, 아, 그래.
아니 말씀 원뜻을 내라 그랬지. 가시와 엉겅퀴. 세계 개독교회가 낸 게 지금 뭐요? 가시와 엉겅퀴요. 가시와 엉겅퀴.
음,
찌르고 할퀴고 그거밖에 못해.
음, 음,
가시와 엉겅퀴는 뭐를 해? 말씀된 사람들을 찌르고 어?
음, 음,
핥고 물어뜯고 그 집밖에 못해.
음,
지금 세계 개독교회가 겸이 동강을 어떻게 보면 겸이하고 이쪽 말씀을 전부 다 가시, 저, 뭐, 가시와 엉겅퀴로 물어뜯고 할퀴고 그러는 것밖에 못한다니까?
음, 음. 맞아.
그건 저주다 그런 말이야. 그런 상태는.
음,
가시와 엉겅퀴를 낸 세계 개독교회가 뭐인 거예요? 저주함에 가까워.
음,
그 가까, 그 마지막은 뭐가 되리라? 불사름이 되리라.
음,
불사름이 되리라. 그 완성이 불이다 그런 말이야. 쟤네들.
음, 음,
불 붙이는 거다 그런 말이에요. 그 불에 그 지옥이다 그런 말이야.
음,
저들이. 여기 텔로스라 그랬잖아.
음, 음,
완성이라는 말이잖아. 가시와 엉겅퀴가 내는 완성은 끝까지 남긴 게 사람 생각이요.
음, 음,
사람 생각이 완성이야, 쟤네들은.
음,
그래서 말씀과 인생을 맨날 적용하고 어쩌고저쩌고 그지랄해.
음,
그 다음에 우리는 합당한 씨, 그리스도 하나 어, 맺느니 그런 완성이 있다 그런 말이야.
음,
우리는 그래서 칠 절에, 칠 절에 열매를 내야 돼.
음,
음. 아니, 삼 장 십팔, 창세기 삼 장 십팔 절에 있다 그랬잖아.
음, 음,
가시와 엉겅퀴가. 맞아, 맞아.
음,
아담이 선악과 먹고, 쫓겨난 후에 그 저주받은 땅이 내는 그게 가시와 엉겅퀴요.
음, 음,
맞아, 안 맞아?
맞아.
어떻게 그렇게 가냐 이거요.
음,
아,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쭉 보면 그리스도의 어, 그 말씀 초본은 다 버리래.
음, 음, 음,
그러니까 다 버려야 돼, 안 버려야 돼? 뭐 회개니 신앙이니 어쩌고저쩌고 대상이니 이거 다 버려야 돼.
음,
그래서 사 절 오 절에서 성령과 연합체 하나가 됐어, 안 됐어?
맞아.
그래서 육 절로 가지 않고 칠 절에 합당한 채소를 내, 씨 맺는 채소를 냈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육 절에서, 아, 저 사 절, 사 절 오 절에 하늘 연합체에서 하늘들이 된 상태에서 타락해서 육 절로 가면은 팔 절에 뭐를 맺는 거예요?
음, 음, 음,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버림을 당해.
음, 음,
그 마지막은 불사람이 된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럼 그리스도와 하나됨의 상태에서도 타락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생물학적인 몸이 살아있는 동안은 타락할 수가 있다니까.
음,
그래서 내 사-, 상태를 말씀에 항상 비추어 보아서 안에다가 기름 부음이 계속되고 있잖아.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그거를 확인하는 거울이 육십육 권이란 말이야.
그럼, 음,
내 안에 엔틴칸으로 오는 성령과 육십육 권의 내용과 틀릴 수가 있어?
음, 아니,
틀릴 수가 없다고. 틀려지는 게 사람 생각이요.
음, 맞아.
그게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니까. 그러니까 육십육 권 원뜻을 가지고 지들도 육십육 권 가지고 해잖아.
음,
그거를 온통 뭘로 만들어? 가시와 엉겅퀴로 해석을 해서 주는 거예요.
음, 음,
겸이는 뭘로 주는 거예요?
언뜻으로, 음,
이 씨 맺는 합당한 채소로 열매 맺게 주는 거라고.
음,
한 번 비침을 받았잖아.
음,
그래서 에베소 오 장 팔 절에 빛의 아들이 됐어? 안 됐어?
음, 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그런 말이야.
맞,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주 안에서 빛이라.
음, 음,
빛의 열매는 의, 거룩, 진리, 백마탄 자이기도 한 거예요.
음, 음,
비침을 받았다는 것은 내 상태가 의고 거룩이고 진리라는 말이야.
음, 음,
그래서 하늘 선물을 지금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기름 부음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게 사랑이라서 그 담겨져서 넘치니까 입을 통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말씀이.
음,
그게 저들한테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거라고.
맞아. 음,
감사를 받았으니까 저들한테 감사를 하는 거야. 하나님 쪽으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음,
응? 그래서 아니, 성령의 연합체가 되면 영이지.
음,
그럼 영의 집은 뭐야?
육십육 번.
육십육 권이 되는 거야, 원뜻이.
음,
응? 영을 한마디로 말하면 육이 아닌 거예요.
음,
말씀인 거지, 그냥. 예? 맞아, 맞아.
음,
그럼 육적 양식은 뭐였어? 가시와 엉겅퀴야. 근데 그 가시와 엉겅퀴도 육십육 권이라니까?
음.
근데 우리는 영으로 누리고 저들은 사람 생각으로 누리니까 육백육십육이 되는 거야. 저들 자체가.
음.
하나님의 절대선의 말씀은 흐레마야, 흐레마.
흐레마.
안에 물처럼 흘러야 돼.
음.
그게 강을 이루어야 돼.
음.
그래야 여러분들의 입, 입에서 생명수 강물이 나가지.
음.
이거는 그리스도화 되어지지 않고서는 결단코 저들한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지금 개독교 목사들 단 하나도 말씀 원뜻을 줄 수가 없어. 사랑을 줄 수가 없다고.
음.
사랑이 없는데, 그 아가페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줘?
음.
미치겠는 거야 사실은.
음.
응? 맞아 안 맞아 내야.
음.
자, 우리 사, 오 절의 상태에서
음.
육 절로 가지 말자고.
음.
타락한 자들로 가시와 엉겅퀴 쪽으로 가지 말고 그 씨 맺는 채소를 맺는 그쪽으로 가자고.
음. 음.
그쪽으로 가야지 맞지. 그래서 합당한 채소를, 말씀에 합당한 채소를 내야지.
음.
다른 걸 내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일단은 어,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히브리서 육 장이
음.
육 절부터 했네.
음.
육 장 육 절부터 아니, 오 절부터 한 거야? 아니다, 아니야. 은혜 사 절부터 한 거요. 어?
음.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음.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
음, 여기까지. 이렇게, 에이.